어, 뭐야? 모나 보여주나? 이거 그거잖아. 모나케. 이거 지불해야 될 건 지불하자. 과연? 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모나.
ああ。
돈 내라고? 육백오십삼 원밖에 없는데. 튀자. 마이크 소리 올려달라고? 자, 뭐가 개인이었지? 이건가? 봐봐. 아, 됐어? 좀, 좀 올라가고 있지? 아, 아 요, 요 정도? 개 똑같다고? 이런 거. 이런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 똑같아? 아직도? <laughs> 그럼 이것도 올려줄게. 아, 됐어? 아, 게임 소리를 줄여줄게, 그러면. 아, 됐지, 이러면? 음, 이제 잘 들리지? <laughs> 마우스로 듣고. 기다려봐, 그러면. 아, 이러면, 이러면 좀 더 이제 제 입에 가까워졌거든요? 마이크 붙이고 하죠. 이 정도면 됐나요? 여기가 사막? 아, 누, 아, 누아르가 이거였구나. <laughs> 진짜네? 요 가운데서 이제 중지하는 모나. 진짜 웅장해진다. 이거 색깔도 똑같은 거 계열받네. 노란색 이거 보라색 아니야 이거. 어?
せはあ、ほう。身の程を知りなさ い。
아, 잠깐만, 이게 아니지. 프리시앗이 어딨지? 나 뭐함? 아, 여기 있네.
神。
야, 누가 그랬는데 강공으로만 그냥 하면 날라간다고? 어, 진짜네? 기다려봐.
ほう。
이거, 이거는
その程度ですか。
아, 그만 때려봐, 이제. 이렇게 들어,
身の程を知りなさい。
네, 이렇게 들어가서 강공을 한번.
うん。
됐죠? 아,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거 그 공 쓰면서 이거 풀면은 뭐 삼 인칭으로 나온다더만. 에프큐임 큐에프임? 에프큐?
運命よ、ここにいでよ。
오, 오, 뭐야? 모나야, 왜 이렇게 예의가 없니 너? 막 그냥 지지 밟네 그냥. 이따위 논문은 논할 가치도 없습니다. 왜, 왜 그래, 왜 그래? 그렇게 화가 났어? 알았어, 미안해 내가. 그래, 일단 워프하고. 오, 뭐야? 오, 나 처음 들어와봐. 어디? 여기? 오, 뭐야? <laughs> 어어. 어, 위험하네 이거. 어, 뭐 이런 데가 있네? 오! 아.
ああ、お宝を見つけ
어, 아이, 뭐야 이거. 아이씨. <gasps> 십팔만 모라가 있죠? 무간나! 여기 올라가면 상자 있다고? 안 그래도 올라가는 중. 오! 저거지!
お前 もこのようなことがあればいい。
야, 아, 이거지. 그냥 더 위로 가면 이제 업적 있다 그래서. 오케이. 야, 여기 이거 나무, 나뭇잎만 좀 없으면 view가 참 좋을 텐데, 이거. 야, 저거 그거 아니야? 저거 그 뭐야. 경, 경운봉인가? 경운봉 아니야? 고운강 아니야? 아, 맞네, 경운봉이네. 오, 오케이. 잠깐만, 저게 뭐지? 저게 그거 아니야? 군옥각 아니야, 저게? 아, 맞네요. 야, 군옥각 졸라 크다. 어? 정확히 여기에 주사위 맞추는 거 어때? 주사위 몇 번 나오는지 맞추기? 어? 도박? 사진 딱 찍었을 때 삼 이상인지 삼 이하인지. 오케이? 뭔 소린지 알죠? 쫄린다고? 아니 뭐 성유물은 그렇게 잘 고려됐으면서 뭐 이거에 쫄린대. 오케이, 일부터 삼이 사십일, 사부터 여기 오십구. 제가 정확히 사진을 딱 찍을 때 찍힌 숫자여야 돼요. 굴리냐? 오, 굴, 굴린다, 굴린다, 굴린다. 아, 오! 아, 어차피 삼에서 일이죠? 네, 삼. <laughs> 삼 나왔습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아, 맛있네.
大のL。
ああ、お宝を見つけるの。
나이스. 이런데 맵 구석구석이 참, 참 재밌단 말이야, 이 게임은. 이 정도 건너가질 듯? 지금 음식까지 빨아놓고 이속까지 다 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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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여기를 못 건너가? 어? 야, 여기 맵이 잘려있는데? 아, 여기 못 가는 지형이었어? 이럴 땐 이제 사유. 어? 엄청난 발상이 생각났어요. 이거 알카공으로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제 대시를 쓰면 넘어가지지 않을까? 물이 살짝 깊거든요?
ご指導をお願い。
아이씨, 얘라도 돌려 그냥. 이러고 있으면 길을 살짝씩?
今は他を探索しよ
역시 겐신 프로.
어?
う。今は他を探索しよ
사유야, 거기 길이.
う。また後で来よ
잠깐만. 야, 궁, 궁 채우면 돼. 요렇게.
神里流、消滅。
어, 된다, 된다, 된다.
遁走の極意。
아이! 아씨.
聞きたまえ、ここにて命ずる。
여기!
今は他を探索しよ
아니, 이게 안 돼?
雪を前。
뒤로 갔다가, 입국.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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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간다, 간다, 간다! 가자!
う。今は他を探索しよう。
<laughs> 여기 언제 돌아가려고.
今来よう。探索しよう。
また後で。
Many months later.
와, 이걸 진짜 걸어가려고?
今は他を探索しよう。
어? 샘물마을 가기 전에?
また後で来よう。今は他を探索しよう。
조용히 해봐.
また後で来よう。また後で来よう。今は他を探索しよう。
아씨, 잠깐만. 아, 무서운데 이거.
また後で。今は他を。
시끄러 새끼. 뭐 안 되나 이거? 오! 뭐야? 야, 스킬이 써지긴 써져 이게. 잠깐만, 스킬이 써진다고? 아, 여기서 기억은 안 난다. 어떻게 해야 될지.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걸로. 와, 여기 물이 뭐야? 어? 여기 뭐임? 아, 뭐해? 아니, 뭐해? 아, 미친놈아. 아, 왜 거기다 꼬라박아? 제발, 살짝만. 됐나? <laughs> 아니야, 아니, 글로 가, 글로 가려던 게 아니야. 어? <laughs>
今は他を探索しよう。
아이씨, 진짜. 씨. 오, 얘 너 뭐야? 아, 진짜 야랄 났다. 이거 왜 이래, 캐릭터.
Hello, how are you?
보세요?
I am.
借りなくてなんの。
아니, 진짜 미, 미쳤냐고. 아니, 왜 그래? 아니, 여기 저기 참, 방금 내 몸을 뺏었어, 누가.
Okay.
착.
今回は迷惑。
어?
これは。
어?